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장동혁입니다. 송태영 충북대 겸임 교수님의 정치토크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송태영 박사님께서는 국회 정책연구위원, 새누리당 충북도당위원장, 제20대 대통령직 인수위 자문위원, 여의도연구원 부원장 등을 역임하신 대표적인 정책 전문가이십니다. 또 YTN, 연합뉴스TV 등의 정치평론가로 출연하시는 우리 사회의 오피니언 리더이십니다. 이번 저서에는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대책, 더불어민주당 사법리스크, 메가시티 이슈 등 굵직한 정치 현안 25건에 대한 송태영 박사님의 견해가 담겨 있습니다. 송태영 박사님의 정치 토크가 우리나라 정치 발전에 기여하고 정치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촉매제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출판 기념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